안녕하세요. 기장 일광토박이 일광자이탑공인중개사 탑이소장티비의 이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일광 신도시에서 유일하게 테라스 아파트가 있는데요. 바로 우성 라파드 더 테라스입니다. 내년 삼월 입주 예정으로 있으며 지금 한창 공사 중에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은 일광 우성 라파드 더 테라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사랑과 희망입니다. 우성 라파드의 위치는 부산광역시 기장군 일광읍 칠백오십이 번지에 위치하고요. 한신더휴 센트럴포레 이 단지 앞쪽과 일광 이지더원 삼 차 아파트 뒤에 위치합니다. 인근으로는 일광중학교와 햇빛초등학교가 있으며 도보 약 오 분 정도의 거리이네요. 우성 라파드는 조용하고 공기 좋아서 스트레스 없이 지내시는 분들이 선택을 하셨는데요. 일광산에서 내려오는 개울옆 장미공원을 끼고 위치해서 풍수적으로는 배산 임수이며 숲세권입니다. 우성 라파드는 우성건설에서 책임 건설을 하고 있어서 입주민들의 믿음을 더 받았는데요. 전체 열일곱 동에 백이 세대로 주차 대수는 이백사 대입니다. 세대당 두 대로 넉넉한 주차이네요. 도로 앞동에는 일 층에 모두 상가가 입점하는데요. 입주민들의 상가 이용이 편리하실 것 같네요. 평면도를 보시면 일 층은 정원과 주차장이 있으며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요. 이 층은 부엌과 거실, 화장실, 현관, 팬트리, 다용도실, 넓은 테라스가 있습니다. 삼 층은 안방과 부부욕실, 드레스룸, 작은 방 두 개, 중정이 있는데요. 하늘의 별도 자주 볼 수 있겠네요. 사 층은 옥탑방으로 큰 방과 테라스입니다. 고기 구워 먹기 딱 좋은 테라스이네요. 손님들 중에 입주가 시작되면 전세나 월세로 입주하시길 희망하셔서 미리 대기를 걸어 놓으신 분도 계신데요. 개인 사정으로 입주가 힘들어서 매물 내놓으신 분도 계십니다. 은행 금리도 올랐고 경기도 안 좋아서 빠르게 매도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마이너스 피도 생각하고 계십니다. 일광 라파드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어 전화주시면 최선을 다해 중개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일광자이탑공인중개사 이소장이었습니다.